우주가 당신을 위해 크고 마술 같은 일을 곧 만들어낼 것입니다. 우주는 당신을 축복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. 기다려온 모든 것을 받게 될 것입니다. 우주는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. 우주는 당신을 목적으로 창조했습니다. 당신은 재능이 풍부하고 우주의 총애를 받는 축복받은 사람입니다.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면 모든 소망과 꿈을 이룰 것입니다. 인생에서 경험한 큰 축복을 곧 받게 될 것입니다. 당신은 항상 모든 일을 쉽게 처리합니다. 승리할 것입니다. 최고의 날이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우주는 번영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. 큰 꿈을 꾸세요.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으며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받을 것이라고 믿으면 모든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. 예상치 못한 축복과 기적이 있습니다. 다가온다고 믿고 기대하세요. 나는 나에게 아름다운 일들이 곧 일어날 거라고 믿는다. 나는 항상 우주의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을 안다. 나는 일을 쉽게 처리한다. 나는 승리할 것임을 직감하고 있다. 나는 우주의 총애를 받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 느껴진다. 나는 큰 꿈을 꾼다. 나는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안다. 나는 창조적이다. 나는 이루어낸다. 감사합니다.